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6학년 친구들, 6학년 1학기 2단원 작은 손길이 모여 따뜻해지는 세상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생활 속에서 봉사라는 단어를 모두 다 들어보았죠. 자, 봉사활동이 왜 필요한지 하고 봉사활동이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도덕책은 24쪽부터 29쪽을 펴놓고 오늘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보여줄 건데요. 자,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김보성 씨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그 3월 1일 날 3.1절을 맞이해서 김보성 씨가 대구에 내려갔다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김보성 씨 별명이 뭐죠? 예, 의리죠. 의리의 사나이. 김보성이 대구에서 왜 눈물을 흘렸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그게 우리 힘내세요. 어? 힘내세요. 울어, 울어. 아이고. 힘내세요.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어. 힘들었어. 너무 힘들게 울죠, 지금. 힘내세요. 어? 힘내세요. 어? 힘내셔야 돼. 어? 울지 마세요. 좋은 날 있을 거야. 날 믿어. 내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우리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힘내셔야 돼. 울지 마세요. 나도 가슴 쓰린 게 있어. 어디?
뭐해 뭐해?
사랑합니다. 대구 시민들 사랑합니다.
뭐해 뭐해?
진심 사랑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제가 대구 시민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울지 마 이제. 어? 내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힘내세요. 내가 눈물 나잖아. 내가 눈물 나잖아. 울지 마셔. 이 꽃처럼 반드시 아름다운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여러분들 믿으시고 힘내십시오. 끝까지 함께 하십시오. 우리 대구리 화이팅! 우리 대구리. 선물 주러 왔는데, 아, 나 이거 보면 울 것 같아. 너무 많이 우셔가지고 아까 이분이. 아휴. 아휴. 아휴.
자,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김보성 씨의 영상을 다 봤을 텐데요. 자, 김보성 씨가 왜 대구로 내려갔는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보성 씨는 왜 대구에 내려갔죠? 네, 맞습니다. 코로나 19 바이러스가 가장 처음에 확산 속도가 빨랐던 곳이 대구예요. 대구랑 경북 지역. 그 대구 시민들에게 그 시민들이 꼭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 마스크를 꼭 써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를 꼭 나누어 드리기 위해서 대구로 내려보냈습니다. 내려가셨습니다. 자, 시민들의 편지를 받은 김보성 씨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영상에서도 봤을 텐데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아가지고 울었었던 것 같죠. 자, 김보성 씨처럼 평소에 여러분들도 봉사활동을 해본 경험이 다들 있겠죠? 네, 선생님은 옛날에 중학교 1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봉사활동 동아리를 하셔가지고 1년 동안 장애인들을 이렇게 도와주는 시설에 가가지고 봉사를 해본 경험이 있는데 굉장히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해본 봉사활동을 한번 선생님이 한번 적어봤는데, 여러분들 지금 학교에 나오지 않았지만 이맘때쯤이면 굿네이버스에 희망편지 쓰고 성금을 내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고, 7월달, 8월달 되면 그 충남교육청에서는 사랑의 빵저금통 해가지고 이제 7월달 이제 여러분들 여름방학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이렇게 받아오기도 하는데, 성금을 내는 기부활동. 자, 그리고 학급에서 쓰레기를 줍는 것도 봉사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단원에서는 무엇을 배울 거냐면, 자, 봉사활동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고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는 방법을 익혀서 생활 속에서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교과서는 선생님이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 단원은 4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시간에는 봉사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자, 두 번째 시간에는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는 방법을 익히고 실천해 볼 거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진정한 봉사란 무엇인지 바르게 판단해 보고, 네 번째 시간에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도우려는 마음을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봉사활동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울지마 톤즈라는 영상을 보고 봉사활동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 영상에는 그 이태건 신부님이라는 분이 나오는데 그분이 아프리카 수단에 가서 어떤 봉사활동을 했는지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겠습니다.
지난해 헌신과 봉사로 짧은 한평생을 살다 가신 고 이태석 신부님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눈물과 감동을 남겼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곳인 수단, 내전으로 200만 명 이상이 사망한 희망을 잃어버린 땅. 고 이태석 신부님은 톤즈 유일의 의사로 하루 300명 이상의 환자를 돌보고 상처로 짓물러진 한센인의 발을 치료해주며 도움이 필요한 모두에게 손길을 내미셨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이곳에 학교를 먼저 지으셨을까? 성당을 먼저 지으셨을까? 아무래도 학교를 먼저 지으셨을 거야. 수단에서 실어온 모래와 진흙으로 손수 벽돌을 찍어 톤즈 최초로 12년 과정의 학교가 만들어집니다. 전쟁으로 몸과 마음이 부서진 곳에서 아이들이 미래를 꿈꾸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곳, 그것이 바로 학교임을 생각하신 게지요. 그곳에서 교육받는 학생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받는 곳에 그가 왔다. 수단이라는 나라에 가능성이 없다 해도 나도 똑같이 어떻게든 그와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또 장기간의 전쟁으로 황폐해진 아이들의 마음에 기쁨을 주기 위해서 피아노와 트럼펫과 노래를 가르쳐 주십니다. 진심을 담은 사랑과 헌신으로 톤즈에 뿌리내린 희망의 홀씨가 지금 수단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다시 묻게 되는 순간입니다.
자, 지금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태석 신부님께서는 그 수단이란 나라에 가서 학교도 만들고 그리고 병원을 만들어서 그 가난해서 치료를 못 받는 어려운 수단 사람들을 무료로 진료를 해주면서 봉사활동을 평생 이어가셨다고 합니다. 자, 이태석 신부님은 수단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먼저 여러분들 교과서 지금 몇 쪽인지 한번 교과서 잠시 영상 끊었다 가겠습니다.
자, 울지마 톤즈를 보고 생각해 봅시다. 자, 이태석 신부님은 수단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먼저 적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교과서 26쪽이죠. 이태석 신부님은 수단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자, 그리고 수단 사람들이 왜 이태석 신부님을 잊지 못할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태석 신부님은 수단에서 어떤 일을 했나요? 예, 수단에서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기도 하고 악기도 가르쳐주기도 하고, 자, 병원과 학교 기숙사를 세워서 가난한 아이들을 많이 도와드렸습니다. 자, 물론 봉사활동을 할 때 대가를 바라지 않았어요. 자, 수단 사람들이 이태석 신부님을 잊지 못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데 수단 사람도 아닌데 먼 대한민국이라는 작은 나라에서 온 이태석 신부님이 평생 동안 사랑과 봉사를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같이 어려운 시기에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를 도와준다면 얼마나 고맙겠어요. 지금 다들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힘들죠? 예, 집에서 이렇게 수업 듣기도 힘들 거고, 여러분들 중요한 여러분들 부모님들과 그리고 모두 지킬 수 있는 마스크 착용을 일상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질문에 대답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마음에서 사람들이 봉사활동을 시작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이 지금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이태석 신부님처럼 당장 먼 곳에 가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실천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작은 일이라도 사람들에게 무엇을 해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교과서 27쪽을 보겠습니다. 이태석 신부와 가상으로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 이제 27쪽 여기 밑에 보면, 교과서 27쪽 여기 밑에 보면 인터뷰를 해보는 내용이 있는데 한번 인터뷰 내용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태석 신부의 인터뷰를 선생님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태석 신부님, 왜 아프리카까지 가서 봉사활동을 하셨나요? 특별한 까닭은 없습니다. 다만 내 삶에 영향을 준 아름다운 향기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프리카에서 평생을 바친 슈바이처 박사. 어릴 때 집 근처 고아원에서 본 신부님과 수녀님들의 헌신적인 삶. 마지막으로 10명의 자녀를 위해 평생을 희생하신 어머니의 고귀한 삶. 이것이 내 마음을 움직인 아름다운 향기입니다. 자, 이제 교과서 27쪽에 여러분들이 자, 이태석 신부님의 말씀 중에 가장 마음에 와닿는 말에 밑줄을 한번 그어봅시다. 지금 이게 교과서 27쪽이 있죠. 예, 여기에다가 읽어보고 다시 한번 읽어보고 밑줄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잠시 한 2분 정도 끊고요. 여러분들이 읽어보고 나서 한번 밑줄을 그어보세요. 예, 자, 다 그었습니까? 자, 선생님은 어떤 곳에 그 밑줄을 그었냐면, 자, 아프리카에서 평생을 바친 슈바이처 박사. 예, 여러분들 슈바이처 박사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분도 그 가난한 아프리카 국민들을 위해서 평생 동안 무료로 아프리카에서 그 가난해서 그 병원에 가기 어려운 환자들을 고쳐주셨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다만 내 삶에 영향을 준 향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 마음에 남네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태석 신부에게 봉사 관련해 궁금한 것을 질문해보고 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지금 질문은 선생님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교과서 27쪽 이쪽 부분에 질문을 한번 적어보세요. 자, 질문은 봉사하는 삶을 선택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봉사하는 삶을 선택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답해보고, 아니 적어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대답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한번 대답을 한번 적어봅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대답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봉사하는 삶을 선택한 까닭이 무엇일지 이태석 신부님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첫째, 다른 사람의 아픔을 달래주고 싶었기 때문에. 자, 예. 그 다음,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결국 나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태석 신부에게 본받을 점은 자, 무엇일까요? 이태석 신부님께 본받을 점은 자, 기쁜 마음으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을 예, 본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 28쪽을 펴보고 봉사하는 삶의 모습을 한번 보고 봉사에 대한 나의 생각을 이야기해 볼 건데, 자, 먼저 그 나눔의 힘, 봉사활동 현장 속으로 영상을 보고 봉사의 의미를, 참된 의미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많이 오셔서 식사 대접하고 하는 게 되게 명절 느낌 나고 그래서 즐거웠고요. 그리고 처음 본 사람들인데 이렇게 일하고 같이 밥 한 끼 먹고 하니까 친해지니까 되게 신기하고 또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굉장히 보람찼어요. 굉장히 기분 좋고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좋은 기회가 더 있다면 계속 다녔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딱 제 아버님 또래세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뵐 때마다 굉장히 아버님 또 어머님 뵙는 것 같았고, 뭔가 제가 만든 밥은 아니지만 그분들한테 이렇게 밥을 릴레이로 한 분 한 분 자리 앞에 놔드리면서 봉사라는 개념보다는 부모님 생각이 엄청 많이 났습니다. 배워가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속으로 반성도 많이 하고 또 한 단계 성숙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일이 됐습니다. 오늘. 작은 나눔이 만드는 희망찬 대한민국, 나눔의 힘 화이팅!
자, 여기 여러분들도 이런 작은 그 봉사와 나눔을 통해서 힘찬 대한민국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 28쪽에 지금 봉사하는 삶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자, 어르신을 위한 위문봉사, 그리고 벽화 그리기 봉사, 홍보활동 봉사, 환경미화 봉사 이 등등이 있는데, 여기 밑에 보면 봉사활동에 대한 나의 생각이 있죠. 이것을 여러분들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한 5분 동안 내가 생각하는 봉사란, 그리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 그리고 봉사는 왜 중요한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5분 동안 자신의 생각을 적어주세요. 자, 이제 봉사, 내가 생각하는 봉사란 무엇일까요? 이유와 함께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봉사는, 선생님은 봉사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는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사랑에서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그냥 돕는 게 아니죠. 그냥 돕고 싶어서 돕는 건데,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활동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은 봉사활동은 왜 중요한지.
선생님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나를 돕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봉사활동을 하면 행복해지기 때문이에요. 자, 이게 여러분들 오늘 지금 자신이 생각하는 봉사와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까닭, 그리고 봉사활동이 왜 중요한지 교과서 28쪽에 적은 내용을 담임 선생님께 문자나 SNS, 학급 SNS, 뭐 게시판 기능 등을 활용해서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